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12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이새는 사울 당시 사람 중에 나이가 많아 늙은 사람으로서 여덟 아들이 있는 중
그 장성한 세 아들은 사울을 따라 싸움에 나갔으니 싸움에 나간 세 아들의 이름은 장자 엘리압이요 그 다음은 아비나답이요 셋째는 삼마며.
다윗은 막내라 장성한 세 사람은 사울을 따랐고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이 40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열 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이 치즈 열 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그때에 사울과 그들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중이더라.
다윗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도들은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자가 그 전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오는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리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저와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시간도 믿음으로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승리를 허락하시며 삶의 은총으로 충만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관점의 차이가 결과를 바꾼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이지만 그 상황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의미이죠. 이런 이야기를 할 때 단골처럼 등장하는 예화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아는 컵에 담긴 물 예화입니다. 컵에 물이 반이 남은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반밖에 안 남았네. 또 어떤 사람은요, 반이나 남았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물이 없는 빈 곳을 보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물이 차 있는 곳을 보았던 것입니다. 이런 관점의 차이는요, 실제 전쟁을 예로 들면 더욱 잘 이해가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가 있죠. 12척의 배로도 100척이 넘는 왜군의 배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이순신 장군은요, 12척의 배를 전략적으로 배치하고 또 조류의 방향이 바뀌는 상황을 이용해서 불가능해 보이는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처럼 같은 상황이지만 어떻게 보는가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요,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삶 속에서 늘 전쟁 같은 그런 상황들을 맞닥뜨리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모르긴 몰라도 우리 모두는요, 패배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그런 인생의 전쟁 가운데 승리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승리하기 위해서는요, 꼭 필요한 관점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관점을 나눌 텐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영적인 전쟁에서 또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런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평범하다 못해 보잘것없는 심부름꾼 그런 정도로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군사훈련도 전혀 받지 않고 또 칼 한번 잡아보지 않았던 다윗이 골리앗 앞에 당당히 서는 거예요. 아이러니하게도요, 갑옷을 입고 또 칼을 차고 있는 군인들은 골리앗을 피해서 도망가기에 바빴습니다. 상황은 똑같은데 지금 다윗은 오히려 당당하고 담대한데 군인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윗처럼 당당할 수 있고 또 결국 승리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깨달을 수 있는 것은요, 현실만을 바라보면 패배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 이스라엘 군인들은 골리앗 앞에서 떨었을까요? 그것은 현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현실을 객관적으로 인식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현실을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또 보고 있고 또 묵상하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현실에 잘 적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현실을 무시하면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서 도망을 갔습니다. 왜 그랬느냐? 현실만을 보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현실을 바라보는 것은 잘못이 아니지만 현실만을 바라볼 때에 싸우지도 않고 패배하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실을 객관적으로 인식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현실만 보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백성들은요, 현실적인 골리앗만을 보았습니다. 3m가 넘는 골리앗의 키를 보았고요. 온몸을 감싸고 있어서 어떠한 공격도 통하지 않을 것 같아 보이는 갑옷을 보았습니다. 골리앗이 가지고 있는 거대한 칼을 보았습니다. 그랬을 때에 골리앗이 그 외치는 소리에 다 주눅이 드는 겁니다. 급기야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예요. 그 누구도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 반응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40일 정도가 지나서는요, 골리앗이 나서기만 하면 두려워해서 군인들이요, 이 군대를 떠나는, 도망가는 그런 상황들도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현실만을 바라본 이스라엘 군대는요, 싸우지도 않고 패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의 모습이 이스라엘 군대와 같지는 않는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도요, 현실이 있지요. 아무리 그것이 정확한 진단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현실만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싸워보지도 않고 패배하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는데 현실적인 문제가 너무 커서 낙담하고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당장 눈앞에 재정의 어려움이 있고 또 건강에 문제가 있어서 지금 낙심하고 좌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요, 현실만을 보지 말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요, 현실적으로만 상황을 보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믿음의 눈으로 이 상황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모든 상황들을 해석한 것입니다. 사실 다윗은 지금 심부름꾼으로 전장에 왔습니다. 전쟁에 참여한 형들에게 먹을 것을 주기 위해서 온 것이죠. 그는 실제로 전쟁을 한 적도 없고요, 군사 훈련을 받은 적도 없는 그러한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이런 다윗은 똑같은 상황에서 무엇을 보았느냐? 본문 26절 하반절에 보십시오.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다윗은 골리앗의 키, 또 갑옷, 칼을 보지 않았습니다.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라는 사실에 주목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사람을 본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윗은 믿음의 눈으로 골리앗을 보았어요. 그랬을 때에 다윗은 그 거대한 거인 골리앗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요, 눈으로만 본 것이 아닙니다. 귀로도 들을 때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달리 들었습니다. 그는 골리앗의 이야기를 듣고 두려워서 떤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수치를 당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26절에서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지금 이스라엘이 치욕을 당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골리앗의 말을 치욕스럽게 생각했는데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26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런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다윗의 차이점이 드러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현실을 바라보고 또 듣고 상황을 판단합니다. 현실만을 바라보면 골리앗은 그저 이스라엘 군대, 군인들을 모욕한 것이 되지만 여러분, 다윗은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관점은 아, 이들이 이 골리앗이 우리를 그렇게 모욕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다윗은 골리앗이 모욕한 것은 이스라엘의 군대, 여기 있는 또 모여있는 군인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것이다. 하나님의 군대라는 관점으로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전쟁은 이스라엘 군대와 골리앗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골리앗과의 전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보니까요, 여러분, 아무리 골리앗이 덩치가 크고 또 싸움을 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싸움이 되겠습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이신데.
그렇게 보니까 그 믿음의 눈으로 그렇게 모든 상황들을 판단해 보니까 골리앗과의 대결에서 승리를 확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골리앗 앞에 그래서 당당할 수 있었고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현실의 벽 앞에 무릎 꿇고 낙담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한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현실을 바라보는 겁니다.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하고 우리가 그 모든 상황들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약함이 오히려 강함이 되는 겁니다. 고난이 오히려 축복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 보여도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이제 우리 앞에 펼쳐진 골리앗과 같은 현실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관점의 차이가 결과를 바꿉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든 상황을 해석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모든 상황을 바라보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13장에서도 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어요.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갔던 정탐꾼 중에 10명은 현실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보았을 때 메뚜기 떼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는 거예요. 현실만을 바라보면 그 아낙자손들, 거인들이 보이지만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와 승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으로 보고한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말대로, 그 믿음대로 그 땅을 차지하고 또 그 땅 가운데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28장 1절에 보십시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서 이 세상에서 어떤 현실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눅들지 아니하고 또 위축되지 아니하고 또 실패 가운데에 우리가 미리 마음이 흔들리고 또 그 가운데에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사자같이 담대하게 믿음으로 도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는요, 주님께서 허락하신 최고의 하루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기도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요, 또 일터로 돌아가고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죠. 여러분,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또 소망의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현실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상황을 바라보고 담대하게 승리를 확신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에 실제로 승리를 경험하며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이 가신 길 골고다 십자가 나의 죄인 하여 홀로 가신 길 걸음걸음마다 흘리신 그 피가 나의 더러운 죄 사셨네. 상한 나의 마음 지친 나의 영혼 주님의 십자가 회복하네. 주님의 그 피가 나를 구했네. 영원한 생명을 주셨네. 나 이제 알았네. 그 피의 의미를, 눈물의 의미를 나는 알았네. 자기를 내어주어 세상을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우릴 구했네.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구원했네. 주의 사랑이 우릴 구원했네. 나 이제 자유하네. 모든 죄 사해졌네. 당신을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주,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 상한 나의 마음 지친 나의 영혼 주님의 십자가 회복하네. 주님의 그 피가 나를 구했네.
영원한 생명을 주셨네. 나 이제 알았네 그 피의 의미를, 눈물의 의미를 나는 알았네. 자기를 내어주어 세상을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우릴 구했네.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구원했네. 주의 사랑이 우릴 구원했네. 나 이제 자유하네. 모든 죄 사해졌네. 당신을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주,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 나 이제 그 피로 영원히.